나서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줘야 조금이라도 더 많이 뛸 수 있다는 점 정도는 알고 계실 거라 예상됩니다. 허벅지에 힘을 주고 당겨와야 하는 거를 정강이나 무릎 밑에 쪽을 힘으로 자꾸 당겨오려고 하시다 보니까 제대로 허벅지 힘을 주지 못해서 못 당겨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점프를 뛰고 정강이나 종아리나 아니면 무릎 밑에 쪽에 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허벅지 힘만으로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오시는 겁니다. 당겨올 때에는 다리가 뒤로 과도하게 접혔다가 당겨온다거나 아니면은 다리를 앞에까지 이렇게 끌고 온 다음에 당기려고 하시면은 시간이 부족해서 바닥에 자꾸 내려 찍는 제멀을 하시게 될 겁니다.